안녕하세요. 박프로입니다. 우진엔텍이 잘 가다가 지난주 금요일에 이렇게 장대 음봉이 나왔고요. 오늘도 갭하락으로 시작해서 큰 하락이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전일 대비해서 15% 하락해서 26,000원에 와 있는데요. 상장 당일 점으로 따따상 들어갔고요. 그 다음날까지도 점상 아주 좋았는데, 그리고 상장 3일차 아침에도 좋았어요. 사실 결국에는 주가가 많이 밀려서 그렇죠. 잘 가던 우진엔텍이 이렇게 급락을 하면서 지난주에 상장했던 현대힘스, 그리고 오늘 상장한 포스뱅크까지 갑자기 주가를 끌어내리고 있습니다. 지금 우진엔텍이 그만큼 공모주 테마, 여기에서 대장이라는 의미인데요. 왜 갑자기 우진엔텍이 이런 급락이 나왔을까? 그것도 이렇게 큰 갭하락이 나오면서 하락을 했는데 이것은 분명히 무슨 악재가 있다는 뜻입니다. 악재. 사실 오늘 월요일이죠. 바로 어제 일요일에 악재가 나왔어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큰 갭하락이 나왔고, 그 악재 소식을 본 사람들이 일단 팔자라고 생각하면서 시장가로 매도하면서 큰 갭하락이 나온 겁니다. 어떤 악재가 나왔는지 이런 부분들, 그리고 우진엔텍 앞으로 어떤 주가 흐름을 보일 것인지 이런 부분들 함께 말씀을 드릴 건데요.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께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진엔텍 같은 경우에는 저 역시도 좋게 봤던 종목이라서 공모 청약 그 단계부터 제가 무조건 청약하셔라, 정부 원전 정책 수혜로 따따상 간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심지어 제가 그 다음날 점상 나온다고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우진엔텍 청약하신 우리 구독자분들 불과 3일 만에 정말 큰 수익 거두셨고요. 그 외에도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께 확률이 굉장히 높은 추천주를 무료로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실제로 제 추천주를 받고 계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의 실제 계좌 내역 잠시만 공개할게요. 굉장히 많은 분들이 23년 한 해 수익금 인증을 보내주셨는데 다 보여드리는 것은 시간도 부족하고 또 너무 자랑하는 것 같아서 평소처럼 화물차, 트럭 운전하시는 우리 구독자님 계좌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12월에도 이렇게 수익 내셨고요. 운전을 하시기 때문에 무료 추천주를 다 하시지 못하고 시간 되시는 것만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수익을 내셨습니다. 이 모든 게 무료 추천주로만 수익을 내셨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물론 이 수익금들이 아주 큰 금액은 아니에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분보다 2배 더 많이 사시면 수익금은 2배가 되는 거고요. 이분보다 10배 더 많이 사시면 이분보다 10배 더 수익이 나시는 겁니다. 나도 무료 추천주 받아서 이분처럼 매월 꾸준하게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신청 방법 간단합니다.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5840-4169 여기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셔서 구독 인증만 해주시면 자동으로 신청이 됩니다. 그럼 바로 내일부터 무료 추천주 받아서 저와 함께 쉽고 편하게 돈 버실 수 있으세요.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말씀드릴 건데요. 선착순 마감이니까 이 영상 잠시만 멈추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지금 바로 보내주세요. 우진엔텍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도대체 어제 어떤 악재가 나왔길래 지금 공모주들이 이 모양이냐. 바로 이 기사입니다. 조선비즈라는 언론사에서 나온 기사인데요. 제목이 따따블 이후에 폭락 사례가 많기 때문에 공모주 흥행을 하더라도 투자에 조심해야 된다는 제목입니다. 아시겠지만 지난 12월 달부터 이번 1월까지 시장에 마땅한 주도주가 없어요. 그래서 투자처를 찾지 못한 자금이 계속해서 공모주 시장으로 몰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도 아마 아실 거예요. 상장 당일 그리고 2, 3일간은 급등을 하지만 대부분이 다 급락을 합니다. 에코프로 머티마 빼고 대부분의 종목들이 이런 역 V자 형태를 보여주고 있어요. 기사 중간에는 앞으로 어떤 종목들이 상장된다 이런 내용들이고요. 최근에 공모주 시장의 과열과 관련해서 분명히 공모주가 가지고 있는 매력이 있습니다. 게다가 시장이 안 좋으면서 갈 곳을 잃은 자금이 공모주 시장으로 몰리고 있죠. 그러면서 청약 단계에서부터 경쟁률이 굉장히 높고 상장 직후에도 수급이 몰리면서 급상승을 보여주고 있는데 지금 여기에서는 다른 투자 유망처가 보이면 시장 유동성이 확 빠져나갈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하라는 얘기예요. 아마 공모주들 많이 하신 분들은 잘 아실 겁니다. 작년 12월 달에 KNS, LS머티리얼즈, DS단석 상장 당일 또는 그 다음날까지만 상승하고 현재 주가가 크게 하락해 있죠. 그래서 마냥 좋게만 평가할 수 없다. 이렇게 공모주에 대해서 부정적인 신문 기사가 나오면서 공모주 쪽으로 갑자기 분위기가 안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아침에 시작하자마자부터 다들 매도를 하면서 이렇게 큰 갭하락이 나왔고요. 지금도 많이 하락해 있는 상황입니다. 중요한 거는 이제 앞으로 주가가 어떻게 흘러가느냐겠죠. 우선 우진엔텍 같은 경우는 주력 서비스가 원전이죠. 원전 정비. 그리고 모회사 우진이 이미 주식시장에 상장되어 있는데 마찬가지로 원전 테마예요. 원전 테마로 움직이고 있는데 지금 원전 쪽에 어떤 호재가 있느냐? 2월 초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조만간에 정부에서 11차 전력 기본 계획을 발표하는데 지난 정부에서는 탈원전을 주장했지만 윤석열 정부에서는 탈원전 정책 폐기이고 이번 11차 계획에 원전 최소 2기 이상을 건설하는 방안이 들어갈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원래는 지난주에 11차 전력수급 계획을 발표했어야 되는데 이 원전 때문에 내용을 보강하느라 발표가 늦어졌다고 하더라고요. 이것과 관련된 기대감이 원전주들, 특히 우진 그리고 우진엔텍에 있기 때문에 이대로 마냥 주가가 하락하기보다는 반등은 나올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그때 원전 테마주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그 부분을 확인을 하면서 우진엔텍도 상황을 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뭐라고 답을 말씀드릴 수가 없습니다. 이 11차 계획에 따라서 원전주들의 흐름을 보셔야 돼요. 그때 원전주들이 굉장히 강하게 움직인다. 그러면 우진엔텍 역시 세게 움직일 것이고요. 11차 계획을 발표했음에도 불구하고 원전주들 안 움직인다. 그러면 당연히 하락으로 봐야 되겠죠. 하지만 이 부분은 지금부터 벌써 예측할 수는 없습니다. 그때 가서 시장 상황을 봐야 돼요. 그래서 저 역시도 11차 계획 지금 기다리고 있는 중이고요. 여러분들도 우진엔텍만 보지 마시고 뉴스에서 11차 계획이 발표가 되는지, 그리고 이에 따라서 원전 테마주들 많죠. 보성파워텍, 한신기계, 서전기전, 한전산업 이런 종목들 어떻게 움직이는지 같이 보시면서 우리가 판단을 해야 됩니다. 이와 관련돼서 특이사항 생기면 저도 바로 제 유튜브 채널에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새로운 소식 전해드릴 거니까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주가가 설령 더 빠지더라도 이 11차 계획이 나오면서 다시 빠르게 반등할 수도 있으니까 이 부분 참고하시면서 여러분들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부터는 앞에서 말씀드린 무료 추천주를 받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해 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그동안 주식 투자하시면서 손실 많이 보셨죠? 제가 여러분들 복구하실 수 있도록 확률이 굉장히 높은 추천주를 무료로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굉장히 많은 분들이 신청을 하고 계십니다. 저희 직원들이 안내전화 한 번씩 드리니까 응대 잘 부탁드리고요. 나도 무료 추천주 받아서 이 손실 다 복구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지금부터 이 영상 집중해서 시청해주세요. 지금 보고 계시는 건 에코프로의 차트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에코프로는 이제 다들 아시죠? 이 에코프로를 바닥에서 사신 분은 최대 15배 수익이지만 이 고점에 사신 분은 지금 현재 마이너스 40%입니다. 똑같은 주식을 두고도 어디에서 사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수익률이 크게 달라져요. 중요한 건 좋은 종목을 바닥에서 어떻게 찾느냐예요. 이런 종목 하나만 찾아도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고 계좌가 한 번에 수익으로 바뀌겠죠. 이렇게 좋은 종목 바닥에서 어떻게 찾을까요? 힌트는 바로 이 녹색 화살표들과 검색기입니다. 에코프로도 급등하기 전에 녹색 화살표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죠. 제가 만든 세력 매집 검색기를 이용하면 이렇게 녹색 화살표들이 많이 나온 종목을 바로 찾을 수 있어요. 이 녹색 화살표는 세력들의 매집을 포착해서 알려주는 신호예요. 제가 주식 초보일 때 어떻게 해야 세력들과 똑같이 저점에서 살 수 있을까 하고 3년 동안 연구해서 어렵게 만들어낸 신호예요.
3년 동안 연구한 결과라는 거 강조드리고요. 제가 이걸 검색기로 만들었는데 증권사 프로그램으로 보여드릴게요. 세력 매집 신호 1월 2일 기준으로 총 43종목이 검색이 되었는데 41종목이 상승해서 승률은 95%예요. 대단하죠? 이 종목들은 코스피보다 8%, 코스닥보다 9% 더 상승했어요. 세력들이 매집을 했기 때문에 주가가 안 오를 수가 없겠죠. 이 종목들을 2주간 보유했을 때 최고 수익률은 뉴로메카 62%, 오픈엣지 58%예요. 그럼 이 종목들을 두 달간 보유했다면 수익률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오픈엣지 269%, 알체라 181%, 3개월간 보유하면 뉴로메카 299%, 오픈엣지 269%예요. 정말 대단하죠? 제가 3년 동안 밤에 잠 안 자고 만든 겁니다. 여러분들 손실 빨리 복구하고 싶으시죠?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만 특별히 선물 드리겠습니다. 이 검색기에 뜬 종목들 중에서 가장 급등이 임박한 종목 하루에 한 종목씩 매일 오전 10시에 무료로 문자 보내드릴 건데요. 나는 나이도 많고 눈도 아프고 종목 선정도 잘 못하고 그냥 주식이 너무 어렵다, 손실이 너무 커서 빨리 복구해야 한다 하시는 분들 제 문자 받아서 한번 해보세요. 제 문자 받아보시고 별로라고 생각이 되시면 안 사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문자 받는 건 돈 안 들죠? 어차피 100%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손해보실 게 없어요. 밑져야 본전이죠. 그렇게 좋으면 너 혼자 벌지 그걸 왜 알려주냐고요? 그 이유는 제 유튜브 채널을 빨리 키우려고 그러는 거예요. 제 목표가 올해 구독자 10만 명입니다. 아직 갈 길이 멀죠. 그래서 제가 큰 맘 먹고 무료로 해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은 꼭 해주셔야 됩니다. 문자 받는 방법은 간단해요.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구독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5840-4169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시면 되세요. 이름은 안 쓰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의 개인정보 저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바로 급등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장 확실한 종목 딱 한 개 당장 내일 아침부터 오전 10시에 하루에 한 종목씩 무료로 받아보시는 거예요.
매수가, 목표가, 비중, 추천 사유까지 제가 싹 다 보내드립니다. 지금 너무 많은 분들이 문자를 보내주고 계셔서 문자 정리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문자 못 받았다고 전화까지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러면 제가 전화 응대하느라 시간을 더 뺏기게 되니까 가급적이면 문자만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카톡도 안 됩니다. 단체 문자로 발송하는 거라서 카톡은 제가 보내드릴 수가 없어요. 밤에는 제가 핸드폰 알람을 끄니까 늦은 밤이나 새벽 시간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추가 수입을 만들려고 주식을 시작하셨는데 추가 수입은커녕 손실만 점점 커져가니까 많이 답답하실 거예요. 어디 가서 하소연도 못하시고 가족들 얼굴 보기도 미안하고 저도 여러분들처럼 주식 초보 시절을 겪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심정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걱정 그만하시고 저와 함께 세력 매집 신호 검색기로 하나씩 손실 복구해 나가시면 됩니다. 010-5840-4169 선착순 500분께만 드리는 혜택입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